두친구.
이게 이게 유튜버?
아니 왜 조직이 안 됐잖아. 내가 조직이 한다고.
씨발의 개새끼야.
그럼 난 뭐해? 그럼 이거라도 해? 아, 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망가졌어. 나 또 해야 돼 이거.
야, 이나가, 네가 유튜버 뭔지 알려줘.
아, 미친 새끼 망가졌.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이 개. 선배님들이 얘기 말씀하시는데 씨발놈이.
조직이 하면 돼?
알려줘. 나 조직이 할 건데.
야이씨.
유튜브 일타 강사 천인학님의 강, 강의가 있겠습니다.
아니라고 씨발아.
유튜브 배우겠습니다.
너 구독자 몇이야 지금?
두 명.
우리가 만배 차이 나네. 우리 같은 대형 유튜버들 이런 거는 집주인이랑 협의가 되고 해야 되는 거야.
어. 아, 그럼 주작이잖아.
아, 지금 날 아프게 하고.
좀 내가 더 아픈 것 같은데. 내가 더 아픈 것 같은데.
어, 말을 안 듣는 거야? 와, 가까이. 유튜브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어, 지금 되게 요염한데?
유튜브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제 이제 배워야지.
이게 유튜버야.
유튜브야 개새끼. 나도 나도 좋아요 구독.
Twerking.
너 그리고 왜 그렇게 입고 다니는 건지 설명해. 야.
씨발 새끼 당근이야 개새끼.
너 종이접기 방송할 거야?
아, 그렇지 않다면 나의
선배가 얘기를 한다. 군대에서 이렇게 했어?
야, 이나가, 자.
아니
너 군대에서 이렇게 했냐고.
아니 군대에서 이렇게 안 했어.
근데 왜 이러냐고 지금.
군대가 아니잖아 여기는. 군대가 아니야. 군대는 나 이렇게 안 했지. 오, 감시.
야, 국방의 의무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나라의 사 대 의무야. 씨.
오, 오.
아, 내 너무 맞나? 오!
야, 이게 유튜버야. 사 대 의무 말해. 야.
어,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또, 또, 또.
하나 뭐지?
나도 몰라.
새끼가.
가르쳐 가르쳐.
아니, 씨발. 갑자기 뜬금없이 온다고 할 때부터, 씨.
오!
Twerking.
Twerking. 어. 지금? 국방의 의무, twerking.
또 뭐, 뭐가 필요한가요? 대형 유튜버가 되기 위한, 스타가 되기 위한.
이런 파리치 이런 거 하면 안 돼. 몽둥이로지, 몽둥이.
몽둥이로?
몽둥이로 때려 죽여. 나, 아, 침대 뭐야 이게.
니가 하나 twerking 했을 때. 오! 오!
하쿠니, 참된 유튜버가 뭔지, 어떻게 해야 유튜버가 잘 되는지 강의 좀, 좀 부탁드릴게요. 저쪽으로 가서.
찻 같은.
아니 아니 저쪽으로 가세요.
야, 이 내가 들어봐요.
아니 저쪽으로 가서. 경채한테 알려줘야죠.
우리 가라고 하는 거야, 씨.
저는 팀이잖아요.
야, 식구가 뭐야?
어. 식구?
밥 먹는 입구냐, 이 식구야, 이 개새끼야. 밥 같이 먹었어, 안 먹었어?
아, 그럼 아까 뭐 식구한테 이러진 않지 않아?
건달이 뭐야?
건달이요?
건달? 너 건달이야?
건달이요?
너 건달이야? 유튜버 Twerking.
유튜버 뭐야?
야, 그니까 스프링이 다 내려가 있지. 그렇게. 오, 뭐야?
오, 오, 왜 그래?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화가 나.
왜, 왜, 왜? 뭘, 오! 오! 어! 릴렉스, 이나가 릴렉스.
자, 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 어, 이제 유튜브 시작했으니까 그렇지, 예의 바르게 개. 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채입니다. 아, 이번에 존나 재미없.
야야야야, 야, 너 우리 구독자들이 씨발 웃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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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했어?
성경채입니다.
이거 왜 안 하는데?
나, 나도 뭐 하나 집어넣어 살라고 다 뭐 하길래.
아,
아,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야, 이 야, 왜 사람들한테 강요를 해?
자, 유튜브에
야, 이거 안 하냐고.
야,
아, 선경채입니다. 유튜브 이름도 선경채.
너 씨발 너
내 이름도 선경채.
거꾸로해도 성경채.
<laughs> 몰카랑 조직이랑 먹방 이런 거 할 거니까
아니 아니 진부해. 너 종이 접기.
왜?
너 종이 접기.
왜?
너 종이 접기 하라고.
두 명에서 안 될 것 같은데?
선영만으로 해. 선영만 선생님으로.
선영만 선생님의,
똑바로 인사해. 선영만 선생님한테.
아, 김영만 선생님.
이러면서.
너도 잘 모르는데? 저는 앞으로 몰카 조직이 뭐
야,
아, 저거 뭐야? 야, 야 잠깐만.
아, 난 진짜 무서워서 한 거야.
그게 너가 무서우면 리액션 그렇게 해?
어. 아! 이렇게.
어?
방송에 씨발.
다시 해봐.
나 이제 지쳤어.
유튜버가 지치면 돼?
지쳤어? 야, 유튜브 접어.
저, 아, 꺼.
야, 채널 없애.
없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못하잖아.
진짜로.
재밌으면은 부탁한다고. 재밌으면은.
그러니까 못하잖아, 좋아요 구독을. 재미없으니까.
강요하지 말라고.
이게 좋아요 구독 한번 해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지. 혁신 이런 거야.
이건 구걸 아니야?
동정심 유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여러분들 대충 경채.
아, 예.
도리타가 좋다.
아, 혹시나 이제 그 토레타 마케팅 팀에 계신 분들, 우리 이낙이가요 토레타 하루에 사 리터를 먹어요. 아, 물 대신 먹기 때문에.
구백 리터짜리인데 여섯 병 정도 먹거든요 제가.
예. 네.
저의 에너 그 구경하고 있을 거면 여기 촬영 왜 해?
토르타가 좋다.
야, 이낙아, 잠깐만, 그때 그대로 있어봐.
왜?
네. 이거?
노브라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자네 부모가 전라도 사람인가?
아, 아니에요.
있어봐.
아,
아! 씨발로.
혹시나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신다면 하루에 토레타를 육 리터를 <laughs> 아이 씨발 개. 야, 이게 뭐야?
아, 여러분 미안해요.
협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도래다.
하루에 토레타 먹는다고 이만 원을 쓰는 새끼라서.
이게
예. 아, 협찬 들어오면 그 장점을 말해요. 협찬 들어오기 전까지는
장점이 진짜 많은데, 야, 뭘 야려 씨발.
네, 그때 말씀해 주세요.
웃긴 상황이 전혀 없었어. <laughs> 뭐 이거 소주 아니야? 오늘 개 난장판을 겪었네 진짜.
홍보 한번 해봐. 제대로.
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무시하는 거야?
아니 아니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선경채라고 검색하시면은 이제 와서 좋아요랑 구독 하고 싶으면 누르시고요.
왜 강의를 하냐고 씨.
안 누르시면 안 누르셔도 돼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구걸 언제 구걸?
구걸?
야.
좋아요 구독.
우리 것도 좀 해주세요. 제대할 부탁드립니다. 두친구 성경채 하지 마세요. 두 친구만 하세요.
아니, 성경채 해주세요.
야,
이상하게 하는 거 봐봐. 이상하게 하는 거 봐봐. 이야, 혁신이야 저게. 너 서서 개인기.
야, 다 가 이제 씨.
야, 아니.
아, 경채가 싸움을 잘해요.
덤비지 마, 알았어?
아, 나, 나. 미안 미안.
연기는 하지 마라, 씨. 바로 들키겠다. 웃어, 웃어, 웃어. 울어. 웃어. 무섭다.
정말 잘했어.
너 유튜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유튜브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다.
이 정도면.